안녕하십니까. 로엘법무법인 이원하 변호사입니다.
이태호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최근에 황의조 씨가
국가대표 축구선수 황의조 씨.
공탁을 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공탁 금액이 2억 원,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황의조 씨의 수입이나 뭐 이런 걸 생각했을 때 또는 이제 사회적인 파장이나 이런 것까지 고려했을 때는 적은 금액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그런 금액인데, 형사사건에서 공탁이 뭐죠?
네. 2억, 2억 원. 네. 네.
네.
합의가 안 되니까 공탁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합의가 되는 게 제일 좋은 이유는 피해자로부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형량을 대폭 낮출 수가 있는데, 이 사건의 그 피해자분이 불법 촬영이 돼서 그런 건데, 이제 이분은 절대 용서 못하겠다 이런 취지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합의를 안 해주는 거고, 합의를 못하니까 또 황의조 씨 변호사 측에서는 형량을 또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마 공탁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반인들께서 드는 의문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고 있고 합의를 안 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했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공탁을 한 걸 가지고 판결에 영향을 미쳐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많고 실제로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공탁 제도는 원래는 민사 쪽에서 대부분 많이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민사에서 돈 가지고 할 때 혹시 헷갈리면 공탁소에다가 공탁금을 걸어놓고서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인데, 네네, 형사공탁이라는 게 원래는 없었어요.
그렇죠. 이자가 붙으니까. 네.
원래 없었다가 형사공탁 제도가 생겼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범죄자들한테 형량을 깎아주는 그 이상한 변질된 수단으로 이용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비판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공탁의 노력이라도 하는 사람이랑 전혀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랑의 어느 정도의 차별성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관점에서 공탁을 아예 폐지할 수는 없고 이걸 좀 개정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네. 네.
그래서 최근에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형사공탁제도가 이제 새롭게 이제 시행이 되는 건데, 예전에 이제 그런 문제점, 피해자의 동의받지 않은 공탁과 이런 이슈들, 또 형량만 감형을 하고 공탁을 또 회수해가는 파렴치한 인간들도 있나 봐요.
네. 맞아요. 기습공탁의 문제, 공탁금 회수의 문제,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었죠.
네. 네.
요번에는 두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형사소송법이랑 공탁법 두 가지 법이 다 개정이 됐습니다. 일단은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보면은 금전공탁을 할 때 피해자 등의 의견을 청취해야 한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취지일까요?
네. 네, 네. 네. 사실 공탁을 허락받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합의가 안 되는 상황에서 피해자는 당연히 공탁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거기 때문에 공탁을 했다 그러면 어찌 됐던 간에 재판부에서는 피해자 쪽 의견을 들어봐라 이거죠.
네. 그렇죠.
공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공탁금을 수령할 생각이 있는지. 여기서 이제 좀 큰 차이점이 뭐냐면, 생각할 때는 공탁하면 끝인 것 같지만 공탁금 자체는 공탁소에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피해자가 찾아가는지 여부는 그 다음 문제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찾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찾아가면 사실상 합의에 준하는 평가를 받아서 형량도 상당히 많이 깎이고 그러는 건데, 피해자는 나는 공탁금을 영원히 안 찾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재판부에서는 형량을 깎을 이유는 없죠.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해자가 원했던 합의금이 한 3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피고인은 3천만 원을 마련할 능력은 안 돼서 2천만 원만을 공탁을 했단 말입니다.
네네.
근데 피해자가 막상 공탁이 된 걸 보니까 저 돈이라도 수령을 해서 내 피해 회복을 하는데 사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부분은 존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공탁법도 개정이 됐는데요. 공탁금을 나중에 찾아가는 문제가 있었어요.
네네.
판결 선고가 끝나고 나서 사실은 좀 야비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그렇죠.
네. 그렇죠. 형량도 깎고 공탁금도 해서.
돈을 그냥 넣었다 뺐다 막 자유롭게 한다는 건데 이걸 제한을 걸었습니다.
네네네. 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안을 한 내용을 읽어드리면, 수령인은 결국에는 피해자가 되겠죠.
네.
피해자가 회수에 동의를 하거나 또는 아예 수령을 거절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경우, 공탁을 한 실익이 없어진 경우, 요 경우가 하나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 경우는 무죄 판결이 확정이 되거나 불기소 결정이 확정이 된 경우, 그러니까 죄가 없다, 죄가 없는데 혹시 불안해서 공탁을 한 경우에는 찾아갈 수 있게 한다.
네네. 네. 네. 사실상 죄가 없다라는 건, 네. 공탁을 했다 이거죠. 네. 네.
요 내용인 것 같아요.
합의가 안 돼서 공탁을 하는 건데 합의와 공탁의 차이가 뭐죠?
합의는요, 피해자가 어쨌든 용서의 의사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처벌 불원 의사 표시라고 할 수 있죠.
네, 합의의 본질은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 플러스 피해 회복인데요.
네.
공탁은 거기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를 뺀 거죠. 피해 변제에 대한 내용만 들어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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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실무에서 일을 하다 보면 공탁금 마련해서 기습 공탁이든 뭐든 간에 공탁금을 걸었다 하면 형량이 어느 정도 감형이 되기는 하잖아요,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피고인이랑 자기가 정말 열심히 돈을 모아서 피해 회복을 위해서 법원에다가 돈을 맡기는 사람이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 사건을 하다 보면 절대 절대 합의를 안 하겠다고 했던 피해자가 선고기일 전날에 공탁금을 수령해가는 경우들도 실무상 저희가 볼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바뀌는 거죠.
마음이 바뀌는 거죠.
네. 형사 공탁 제도 같은 거는 일반인들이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절차는 아니고요. 공탁 절차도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기 때문에 변호사 도움을 받으시면 또 쉽게 이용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형사 절차를 진행하시는 분이면 형사 공탁 제도를 좀 이용을 하셔야 되고, 반대로 지금 이제 이 개정안은 피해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피해자 입장에서도 앞으로는 공탁에 관한 의견을 어떻게 개진을 할지, 그리고 공탁금 회수를 우리가 막기 위해서는 어떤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